전철역 나오면 바로예요. 바로, 바로. 여기 신라호텔 아니죠? 야, 대박이다. 그래, 이게 래미안의 디테일이야. 신상아파트 최초공개 아파트 언박싱, 오늘의 리뷰어 월천대사 이전입니다. 오늘은 신정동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 신정네거리 이 번 출구입니다. 제가 또 초초초 역세권 리뷰어 전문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그래서 여러분께 초역세권 아파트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오늘 함께 가보실 아파트는요, 래미안목동아델리체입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자, 이쪽은요, 신정 뉴타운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목동하면 떠오르는 곳은 학원가이죠. 학군과 학원가. 자, 목동의 학원가를 함께 이용하시면서 옆에 붙어있는 목동권에서는 보기 드문 신상 아파트인데요. 이쪽은 동 구성은 신정동이에요. 래미안 아델리체가 분양을 하면서 정말 놀라운 완판을 이루어냈습니다. 어, 이렇게 구타운의 새 아파트가 되기 때문에 낙후되고 살기 힘든 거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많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편의시설이 얼마나 많냐면요. 신정네거리역 여기 상권 앞을 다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또 복합 메디컬타운 도보로 접근 가능하고요. 현대백화점 목동점, 이마트 목동점, 홈플러스 목동점 인프라를 모두 활용하실 수 있고요. 초역세권 신정네거리역 일 번 출구와 이 번 출구 모두 사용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전철역 나오면 바로예요. 바로, 바로. 이 정도 거리 정말. 경인고속도로와 남부순환로도 인접하고 있어서 교통에도 매우 편리한 편입니다. 이쪽에 의외로 공원이 많아요. 사십사만 제곱미터, 엄청나죠? 규모의 계남 근린공원이 인접해 있고요. 장수공원, 신트리공원, 공원들도 굉장히 많아가지고요. 어, 이렇게 산책하시거나 운동할 때도 좀 편리하실 것 같고요. 인근에 배정받을 수 있는 학교는요, 남명초, 그 다음에 신남중, 양천고, 목동고 등이 인접해 있었고요. 특히나 강조하고 싶은 것, 학원가를 이용하기가 용이한 목동 학원가 옆에 있는 신축 아파트다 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천사백구십칠 세대 대단지 규모를 자랑하는 래미안목동아델리체에 와 있는데요. 초역세권에 있는 래미안 아델리체, 저와 함께 오늘 샅샅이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짜잔! 자, 석가산입니다. 래미안 하면 떠오르는 것, 그렇죠! 조경. 눈이 온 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얼어 있는데 나름 운치가 있습니다. 래미안 아델리체에서는 특별히 선보이고 있는 상징목이 A블럭과 B블럭에 각각 한 그루씩 있는데요. 어린이집입니다. 자, 목동하면 떠오르시는 곳 정말 교육 빼놓을 수 없죠. A블럭과 B블럭에 각각 있는 어린이집은 모두 국공립 획득했습니다. 지금 테라스하우스 보고 계시는데요. 팔사 타입이고요. 이제 베란다 부분이, 발코니 부분이 서비스 면적이라서 그런 세대라고 합니다.
래미안목동아델리체는요, 총 세 개의 단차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단차를 올라가실 때 불편함이 없도록 이렇게 편의시설 구성되어 있고요. 그냥 엘리베이터만 덩그러니 있는 곳들이 많은데 좀 달라 보이지 않나요? 조경과 함께 엘리베이터 공간도 단지 내에 어우러지도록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차가 있는 곳은 테라스 하우스를 구성함으로써 그 저층 세대를 위한 특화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런 점들 좀 굉장히 디테일이 돋보입니다. 산책로가 단지 전체를 끼고 삥 둘러 있는데요. 저와 함께 산책로 같이 가보실까요? 래미안의 특징 뭐라고 했죠? 그렇죠, 조경이죠. 조경도 또 나옵니다. 폭포 또 있어, 또 있어. 아, 정말 잘 해놨다. 이 뒤, 뒤쪽 부분까지. 아까 온 곳 또 왔다고요? 아니에요. 여기 또 다른 곳이에요. 단차가 있는 저층 세대를 위한 채광창입니다. 이제 특수 설계인데요. 이렇게 채광창을 통해서 단, 저층에 있는 그 세대들의 일조권을 충분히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A블럭과 B블럭 사이에 있는 통행로인데요. 스트라다웨이라고 해서 예, 길게 길이 하나 있습니다. 상가를 양면에 배치를 해서요. 밖에 나가지 않더라도 단지 내에서 모든 상가를 할 수 있도록 스트리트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클럽 래미안이고요. 같이 가보실게요. 와, 진짜 좋다. 오. 자, 이쪽에 피트니스인데요. 지금 아쉽게 피트니스 시설에 운동기구가 들어오지 않아서 조금 아쉽습니다. 굉장히 크다고 들었는데요. 깜짝 놀라지 마세요. 자, 짜잔. 자, 지엑스룸 있고요. 지엑스룸에서 이제 운동시설, 이제 아이들 인라인 이런 것들 다 진행되고, 헉, 굉장히 넓다. 와. 네, 보시면 이렇게 넓은 공간, 어머! 너무 넓어. 아, 이쪽부터 이쪽까지는 거울이 배치될 예정이고요. 자, 이제 이쪽으로 쫙, 지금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바로 개장이 되진 않겠지만 개장되고 나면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호텔 클럽 라운지 내지는 로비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신라호텔 아니죠? 야, 대박이다. 어머, 야, 좋다. 우와, 벽도 뭐 그냥 막 대리석을 그냥 막. 자, 여기는 지하 주차장입니다. 제가 주차장 열심히 보시는 거 아시죠? 자, 여성을 위한 여성 전용 주차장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장애인 전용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하를 통해서도 클럽 래미안 피트니스, 골프, 사우나, 카페를 한 번에 이용하실 수 있다는 점 같이 오시죠. 남자 사우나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여기 완전 호텔식이구나. 키, 자동 키. 굉장히 라카룸도 넓네요.
락커 거의 백 개 정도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예, 여기 이제 드라이기랑 이런 것들 들어오겠죠? 예. 와, 넓다. 여기 이제 냉탕, 온탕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샤워부스, 그 다음에 이제 씻을 수 있는 곳. 오, 이거 커뮤니티를 어쩜 이렇게 크게 해놨냐? 와, 뭐 대중 사우나 같은데요, 크기가? 그 장애인분을 위한 샤워 시설도 구비가 되어 있고요. 자, 사우나 시설입니다. 사우나 넓어, 넓어. 일로 와보세요. 야. 자, 여자 사우나입니다. 드라이 하는 곳하고 약간은 구조는 좀 다르긴 한데, 그래, 이게 래미안의 디테일이야. 좀 더 넓은 것 같지 않으세요? 그 여자는 드라이 하는데 오래 걸려요, 시간이. 이렇게 해서 머리 그루프 말고. 자, 사우나 들어와 보실게요. 냉탕하고 온탕하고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까 남자 사우나하고는 좀 구조가 다른데, 무엇이 남자가 좋아하는지 여자가 좋아하는지 그 주거 만족도 그 리서치가 되게 잘 돼 있다라는 느낌을 지금 아파트 구경하면서 제가 많이 느끼네요. 자, 골프룸 들어가시겠습니다. 자, 와보시면 지금 아직 기구가 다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오, 많아, 많아, 많아. 지금 이쪽에요, 그 골프존에 가보시면 있는 그 기구 있죠? 그 기구 들어올 예정입니다. 지금은 아직 설치가 안 돼 있지만 기구가 들어와서 이제 다 연습을 하실 수가 있고요. 남자분들 정말 좋겠다. 운동하시고 골프 치시고 사우나 훅 하시고 스크린 골프 함께 치실 수 있고요. 가족끼리도 함께 치실 수 있고요. 아, 여기는 지금 서-, 기구가 좀 들어와 있네요. 아, 아이들 공부 빼놓을 수가 없겠죠? 북카페와 독서실 기대가 됩니다. 지금 집기가 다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규모만 한번 같이 보실게요. 자, 독서실 먼저 보시겠습니다. 독서실 기구 좀 들어와 있어요. 예, 아이들 공부할 수 있게 독서실 되어 있고요. 자, 여기 지금 이것도 다 비싼 대리석 돌이죠. 자, 지금 여기가 지금 일 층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세대의 층이에요. 같이 오시면 여기가 지금 강남구에 있는 아파트가 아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전 복도가 지금 세대에 있는 복도가 전부 다 뿜칠이라고 하거든요. 저희가 스프레이 쭉 이게 아니라 전부 다 지금 대리석 돌 마감으로 처리가 돼 있어요. 이쪽 끝까지 전부 다예요. 와, 대박이다. 자, 그럼 저와 함께 내부 세대로 들어가 보실 텐데요. 오늘 보실 타입은 조금 특별한 집이에요. 백십오 제곱미터, 세대 분리형으로 팔십사 제곱미터하고 동일하다는 거 같이 한번 들어와 보시죠.
아, 양쪽으로 이렇게 신발장이 있고요. 대형 아파트처럼. 자, 이제 이쪽이 시크릿하게 세대 분리형인데요. 지금 막혀 있죠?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작은 방입니다. 들어보시면 하늘색으로 어, 도배를 해놓으셨네요. 여기 샤, 작은 방인데도 이 샤시 크기 보이세요? 창호도 정말 정말 크죠? 이게 창호가 지금 이쪽도 광폭이고요. 위아래도 넓지만 이쪽도 지금 이만큼씩이에요. 이게 지금 작은 방이거든요. 야, 화장실 가보시죠. 어, 좀 더 all white로 컨셉을 준 것 같아요. 광폭 젠다이아. 쫙! 물건을 쫙! 짜잔! 이제 메인 거실입니다. 팔십사 타입하고 동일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어, 이쁘다, 색깔. 요즘에는 티비를 꽂을 수 있게 위하고 아래에 이렇게 전선 콘센트 아울렛이 두 군데로 나와 있는 경우가 많고요. 커튼 넣을 수 있게 이렇게 지금 단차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어머, 예쁘다. 어머, 여기도 유리도 이렇게 안전 난간 되어 있고요. 안전 난간도 이렇게 샤시가 아니라 통 유리로 해서, 이것도 비싼데. 어, 좀 좋다. 안전유리 되어 있고요. 산 보이시죠? 쫙 펼쳐진 산. 가을에 단풍 들면 정말 이쁘겠어요. 눈 온 날 다음도 이쁘겠다. 자, 이제 주방입니다. 디귿자 주방에 이제 요리할 수 있는 아일랜드까지 확보된 이런 주방들 정말 좋아하는 디귿자 싱크대인데요. 식탁의 등도 굉장히 와이드로, 보통 이만큼 하거든요, 식탁 등이. 여기 식탁 등도 굉장히 와이드해요. 냉장고 놓으시고요. 콘센트 이쪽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김치 냉장고 놓으시고요. 거기다 수납장이 또 나와. 그러니까 지금 요만큼 한 폭이 더 넓은 거잖아요. 지금 이 차이를 주부분들이라면 딱 캐치를 하셨을 거예요. 아, 저쪽이, 저쪽도 래미안 쪽이 다 보이는구나. 아, 저쪽이 목동이에요. 목동 주상복합, 주상복합 아파트 보이시죠? 저쪽이 이제 학원가거든요. 자, 이제 안방으로 가보실까요? 자, 안방입니다. 짜잔. 거실이 좀 넓어서요, 안방이 작지 않을까라고 하는 아주 작은 우려가 있었는데요. 아, 기우였습니다. 어, 안방이 굉장히 크죠? 침대 놓고 장롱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너무 좋네요, 보면. 자, 자, 여기가 이만큼 그 화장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옆에 또 이렇게 이만큼의 옷 넣을 수 있는 어, 수납이 있고요. 거실 화장실만큼 화장실 넓은데요? 여기 중간에 봉이 있잖아요. 이게 나중에 문이 많이 쓰다 보면 틀어져요. 근데 이것도 다 비용이기 때문에 원래 없거든요. 여긴 봉이 있어요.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 간이인 것 같지만 정말 잘 되어 있지요. 자, 이제 마지막 남은 방입니다. 따라와 보세요. 어이, 방이 다 왜 이렇게 넓어, 여기도? 여기서 베란다만큼이 이만큼이 더 있어요. 어, 신기하다. 제가 지금 계속 <laughs> 놀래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한테 이제 깜짝 놀랄 세대 분리형 월세까지 받을 수 있는 덤 아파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지금 사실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짜잔! 바로 옆에 붙어 있고요. 이제 구조는 원룸과 같이 생겼는데요. 한번 같이 와보세요. 자, 신발장 이렇게 있고요. 자, 원룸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전형적인 원룸 구조입니다. 제가 딱 봤을 때는요, 어, 일반적인 오피스텔보다는 조금 더 폭이 넓은 편이고요. 길이는 어, 화장실 크기가 좀 길기 때문에 조금 좁은 편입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오피스텔보다 일로 와보세요. 여기서 보여주셔야 돼요. 쫙 돌아오시면 싱크대 넓이가 좀 더 넓습니다. 예, 이렇게 세탁기 있어야 되고, 아, 반창이 아니라 전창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정말 대단지 아파트 저와 함께 구석구석 살펴보셨는데요. 내부 내장재 와서 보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 다른 아파트 많이 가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 내장재 하나하나 입주자 협의회에서 정말 신경 많이 쓰신 것들이 곳곳에 보입니다. 자, 목동 학원가를 이용할 수 있으며 자연 환경을 누릴 수 있는 초역세권 아파트, 신상아파트 공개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리뷰어 월천대사 이지연이었습니다.